이게 뭐라고 불안했던 마음이 진정됩니다.
습기가 안에 차니까
답답하고
숨쉬기 불편하고.
그냥 쓰는 것도 불편한데 날씨도 더워가지고 여기 안에 땀이 차는 게 너무 불편해요.
해도 불편하고 안 해도 불편하다. 이 상황이 난감하긴 누구나 마찬가지. 하지만 우리를 더 숨막히게 하는 건
특히 마스크 같은 경우는 세균이 자랄 수 있는 최적화된 조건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렇죠. 마스크 안쪽에 피부에 세균이 번식하기 쉬운 상태가 되는 거죠.
때문에 마스크 착용을 포기하는 이들도 속속 생겨나고 있다는데요. 소문은 오죽할까요? 처음엔 너나 할 것 없이 마스크를 쓴 모습이 낯설었지만 요즘은 그 반대죠. 하지만
숨차고 땀나고 답답하고 이게 제일 불편한 것 같아요.
이 닿는 부분이 좀 빨갛게 올라온다고 해야 되나요?
이렇게 뾰루지 같은 게 좀 생기고 뭐 간지럽기도 하고요.
내 몸을 지키는 건 물론 불안까지 잠재우는 방역수단. 한때는 구하지 못해 고군분투했었죠. 우리가 몰랐던 불편한 진실이 차츰차츰 드러나기 시작하는 걸까요?
우리가 고온 다습한 환경에 생길 수 있는 거가 첫 번째는 다습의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습도가 높았을 때
코라든지 입안에 있는 세균들이 재채기를 한다거나 그랬을 때 보면 침이라든지 이런 데 충분히 묻어서 나올 수가 있고요.
하지만 사람과 사람 사이 완벽한 거리두기가 어디 쉽나요? 마스크는 필수죠.
온도가 높아졌잖아요. 높아지고 습기가 있고 그러면 이제 마스크 표면에서 잘 자랄 수가 있는 거죠.
만약 한낮에 5분 동안 서 있을 경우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마스크에 온 습도계를 연결하고 그 변화를 관찰해 보기로 했습니다. 아무 움직임도 없이 기다렸을 뿐인데, 자, 가파른 상승 곡선을 그린 건 습도. 대개 80에서 90 사이면 연중 최고치인 장마철 습도와 맞먹는 셈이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세균들이 잘 자랄 수 있는 습도가 되기 때문에 특히 마스크 같은 경우는 세균이 자랄 수 있는 최적화된 조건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또 실험을 해봤습니다. 세균 검출은 한 번도 사용하지 않았던 새 마스크부터 시작했습니다. 자, 수치는 어떻게 될까요? 역시 검출되는 세균이 없네요. 이어지는 측정. 코로나19에 감염될까 봐 이틀간 착용했었던 마스크는 조심해야 하는 수치로 확인됐습니다.
네.
끝이 아니죠. 보이지 않는 적, 바이러스와의 사흘간의 치열한 전투 끝에 아하, 전사하고 말았네요. 위험 수준입니다.
부비동염이나 중이염도 발생할 수가 있고, 그다음에 편도선염, 그다음에 이제 기관지에는 이제 세균성 기관지염 같은 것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폐렴 같은 것도 생길 수도 있죠.
하지만 재사용 권고 후에 딱 한 번만 쓰고 버리는 사람들은 거의 없을 텐데요. 그런데 이게 각종 질환의 주범이 된다는 사실은 다들 생각지 못했을 텐데요.
사실 마스크를 쓰는 데 있어서 건강한 사람들은 이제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입안에는 세균이 정상 세균총이라는 세균이 엄청 많아요. 그런 세균들이 증식될 수는 있는데 이거는 정상 세균총이에요. 정상적으로 우리 몸 안에 있는 세균들. 그게 병적으로 변할 가능성은 힘들거죠. 정상 세균총이랑 병적 세균은 달라요.
이미 우리 몸속엔 수많은 세균들이 살고 있고 그로 인해 건강한 사람이 심각한 병에 걸릴 가능성은 거의 희박하다는 뜻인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세균들이 자랐을 때 뭐 대부분은 문제가 없겠지만 기회 감염이라 그러는데, 평소에는 얘들이 이제 우리 몸에 들어왔을 때 감염을 일으키지 않지만 증식을 해서 이제 우리가 감염을 이제 일으킬 수 있게 되는 거죠.
다양한 요소 중 하나가 여름철 무심코 틀어둔 냉방기기라는데 어떻게 세균 감염을 유발하는 걸까요?
그러니까 만약에 여름에 냉방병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내가 잦은 기침을 하게 된다거나 이렇게 되면 염증이 생기고 상처가 날 텐데, 오염된 마스크를 쓰게 됐을 때 거기에 있는 어떤 균들이나 곰팡이들이 염증을 더욱더 악화시키거나 아니면 새로운 병을 만들어낼 수가 있죠.
살면서 이렇게 열심히 손을 닦은 적이 없을지라도 이미 마스크 안팎에 묻은 세균이 접촉을 통해서 감염의 온상이 될 수 있다는 것.
재사용을 할 수밖에 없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뭐 태양에다가 말린다든지, 그다음에 이제 우리가 자외선 조사를 통해서 이제 직접적으로 소독이나 이제 살균 이런 것들을 하는 게 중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깨끗한 마스크일지라도 또 다른 문제를 야기할 수 있다는데요. 피부 질환의 원인이 될 수 있다는 소문은 과연 사실일까요?
네, 많습니다. 마스크에 의한 문제성 피부 때문에 굉장히 많이 와요. 실제로. 아주 많이 와요.
피부가 지성이든 건성이든 장시간 마스크를 착용하면서 속출하는 각종 질환. 그 이유는 마스크의 바깥만큼이나 습도에 오염된 환경이 한몫한다는데요.
이제 습도가 많이 높아지잖아요. 그리고 노폐물도 쌓이게 되고, 그 다음에 내 분비물 이런 것들이 이제 다 섞이면서 마스크 안쪽에 피부에 세균이 번식하기 쉬운 상태가 되는 거죠.
빠지지를 못하고.
다습한 환경이 세균이 잘 자라는 환경인 것은 당연한 사실이겠죠?
마스크에 의해서 이제 자극이 되는 자극 피부염이 생기는 거 한 가지.
착용 부위에 자극이 반복되면서 심각해지는 질환을 비롯해
마스크 때문에 모낭염 같은 피지 분비가 많아지는 질환 한 가지.
고온 다습한 환경이 피지 분비량을 높여 뾰루지를 유발하기도 한다는데요. 마스크를 벗을 수도 없는데 해결책은 없는 걸까요? 그 대안을 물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스크를 쓰는 시간이 오래되는 것도 별로 피부에는 좋지 않다. 1시간 쓰면 10분은 마스크를 벗는 시간을 만들어라 라고 권고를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좀 없는 곳에서 마스크를 벗고 피부가 숨을 쉴 수 있도록 해줘라 라는 설명을 드리곤 합니다.
과연 우리는 어떻게 극복해 나가야 할까요?
다중이용시설이라던가 사람이 많은 데 갔을 때는 뭐 KF94라던가 80 같은 것들을 쓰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뭐 조금 야외를 나갈 때는 면 마스크 등을 이용하셔도 사람들과 접촉을 내가 좀 피할 수만 있다면 뭐 그런 식이 좋을 것 같고, 여러 가지를 이용하다 보면 내가 한 마스크에 생길 수 있는 어떤 문제점들을 예방할 수 있지 않을까. 마스크를 현명하게 사용하는 지혜가 좀 필요한 시점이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바이러스와 싸울 때 가장 강력한 무기는 무엇일까요? 백신과 치료제가 없는 지금 똑똑한 생활 방역이 그 답일 것입니다.